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일단 HLB가 또다시 오만 원을 하회하게 됐는데, 일단 HLB의 주가 하락을 여기저기서 이런저런 내용을 갖다 붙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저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지만 그 중에 실제로 영향이 있을 만한 내용, 그 다음에 사실과는 다르게 우리가 또 그래도 무시해도 될 만한 내용들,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들을 제가 싹 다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 단순히 그냥 타입 A 미팅이 있어서가 아니라 왜 이번 달에 진짜 최소 상한가 한두 방 정도는 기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함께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주말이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뭐 엄청 길게 찍진 않겠습니다. 핵심적인 내용만 빠르게 한번 다 짚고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말 동안에 판단 한번 해보시고, 이제 내일 장이 열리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들을 세팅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을 아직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그때 가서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이제 HLB 테라퓨틱스가 별도 임상이 있었는데 그 임상의 결과가 좀 좋지 않게 나오면서 주가가 좀 처참하죠. 자, 이런 모습을 따라서 그룹주들이 일제히 다 약세 흐름이 나타나긴 했는데, 솔직히 전체적인 흐름만 놓고 봤을 때 HLB가 테라퓨틱스의 시세를 뭐 그렇게 크게 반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HLB는 철저하게 이 본주 자체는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이 절차와 흐름 현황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가끔 엉뚱하게 배팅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HLB를 더 살려니까 뭔가 부담스러워서 생명과학이나 제약을 살까? 이렇게 해서 다른 쪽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리보세라닙하고 캄렐리주맙을 보고 계신 거면 그냥 본주 사세요. 본주 사는 게 맞다. 괜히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져가면서 가격 한 주라도 더 저렴한 거 살라고 한다 그러면서 HLB는 오만 원인데 HLB 제약은 만 칠천 원이라 이걸 사려고 한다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어차피 여러분들 한 주만 살 건 아니잖아요. 딱 한 주 가지고 오만 원만 살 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 일억치 투자할 거면 일억 원치 나눠가지고 그냥 수량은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주당 가격이 몇십만 원, 백만 원도 아닌데 이걸 뭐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주가의 그 절대적인 가격만 놓고서 한 주당 단가만 놓고서 이것 때문에 뭐 밑에 종속회사를 샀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차피 리보와 캄렐리만 놓고 볼 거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HLB 본주를 집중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자, 그래서 테라퓨틱스 때문에 빠지는 거는 거의 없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최근에 HLB 주가가 조금 더 부진한 거는 외부적인 영향에 있어요. 사실 HLB는요, 외부적인 영향을 그렇게 크게 많이 받지 않는 종목이기는 한데, 일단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했을 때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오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주된 이유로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제약주들이 많이 빠졌고 생물보안법이라든지 의약품 쪽 관세 이슈도 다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코스닥 시장 내에 전체적으로 매도가 좀 굉장히 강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순환매가 돌고 있기는 한데요. 순환매가 도는 과정에서 일단은 일본이 지금 미국하고 관세 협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게 잠깐 지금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 때문에 트럼프가 살짝 열을 받았는데, 아니 미국에 가장 충성을 하는 게 사실 일본인데 일본의 그런 조건마저 마음에 안 드는 거냐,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잠깐 발목이 잡히면서 야, 이렇게 되면 한국도 관세 협상을 해야 되는데 이거 괜히 일본처럼 우리도 막히는 거 아니냐, 이러한 우려들이 좀 있는데 이거 가지고 설명하면 내용이 좀 긴데요. 어쨌든 시장에서 생각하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다. 어쨌든 이 관세 때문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 같다라는 우려감. 자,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일부 무역 서한에 서명을 했다라고 했죠. 칠 일 십이 개국에 발송을 할 예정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다시 또 기대감이 생길 수 있는 거는 칠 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열두 개 나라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포함이 될 것이냐, 이것도 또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시장은 또 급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잠깐 일시적으로 어차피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나라 이재명 정부에서 추경 예산 계속 지금 늘리고 있고요. 이거 가지고 나라가 빚이 많아진다, 물가 오른다 이런 걱정하시는데, 어차피 정부의 정책은요, 한 가지 정책을 펼치면 다른 한 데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국민이 백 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백 명이 모두 다 만족하는 정책이라는 거는 원래 없다. 다수의 의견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다수 그리고 많은 자영업자들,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돈을 푸는 거, 이거는 정부가 원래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경기가 안 좋으면 경기를 살리고, 경기가 너무 과열되면 억누르고, 이걸 정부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아이엠에프 못지않게 지금 최악입니다. 그 최악인 상황에서 일단 돈을 풀자라는 거고, 그걸로 어느 정도 틀어막을 걸 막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전략들을 세우겠죠. 우리가 할 일은 아니잖아요, 애초에. 그렇죠? 근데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에 있어서 환경은 너무 좋지 않으니까 그거부터 일단 손을 쓰고 가자는 거기 때문에, 뭐 물가가 오를 것 같아요, 뭐 그 정부 부채는 누가 갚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할 입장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지금 이런 상황에 물가 상승에 대비해서 인플레에 헤지할 수 있도록 투자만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다라고 제가 영상마다 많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어쨌든 시장 자체는 잠깐이라도 좀 쉬어가기는 해야 되는데, 그 쉬어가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일본과 미국의 관세 협상이 잠깐 브레이크가 걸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잠깐 위축되면서 에이치엘비도 오만 원을 잠시 또 하회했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긍정적으로 돌아와서 기대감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칠 일날 열두 개국 여기 대한민국이 포함이 되느냐, 요거 일단 첫 번째로 기대를 해볼 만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HLB, 여러분들께 타입 에이비씨 미팅 관련해가지고 전부 다 기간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죠. 여기 지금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유월 십구일경에 타입 A 미팅을 신청을 했기 때문에 칠월 십구일까지 이 미팅이 어쨌든 진행이 돼야 돼요. 그 전에 일단 진행이 되겠죠. 근데 오늘자 이제 육 일이니까 실질적으로 주식 거래일로 따지면 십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를 매수를 해두려면 지금 해둬야 되겠죠. 그래서 타입 A 미팅은 삼십 일 이내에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신청하고 나서 B 같은 경우에는 육십 일이다. 그리고 C는 칠십오 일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타입 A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타입 A 미팅이 진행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난번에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를 받기 전에도 이미 어 재신청 넣어봐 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무난하게 일단 NDA 재신청 관련된 권고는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 재신청 관련된 일정이 본격적으로 나온다거나 어, 이렇게 할 겁니다라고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거 미팅에서 갑자기 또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만 아니라면, 야 니네 이거 부족해 더해, 이런 통보만 받은 게 아니라면 이런 긍정적인 방향만 살짝만 언급이 돼도 상한가 쏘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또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뭐죠? 세 번째, 시장 내의 유동성. 지금 시장에 돈이 너무 많아요. 예탁금도 칠십조 정도 머물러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고, 부동산 시장 잠궈버렸죠. 대출도 안 나온다라고 하죠. 육억 이상. 부동산도 잠궈버리면서 그 돈들이 다 어디로 오고 있습니까? 지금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 코스피 오천까지 대놓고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고, 상법 개정안 통과됐죠. 이제 이걸로 인해서 시장이 또 더 많이 올라가느냐? 당장에는 그렇게 안 되겠지만서도 아직까지 금융시장에 대한 시스템, 법안 등등 몇 가지를 좀 더 손을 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긍정적인 환경으로 딱 정착이 되면은, 그러면 주식시장은 진짜 오천이든 육천이든 갈 수 있는데 이게 아직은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차근차근 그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어쨌든 유동성이 지금 계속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많은 시장에서 HLB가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상한가 쉽게 갈 수 있는 거죠. 유동성이 없을 때는 급등하면 팔아먹고 나가거나 단타 치고 나가거나 이러는데, 유동성이 많은 시장에서는 굳이 HLB가 상한가 간다고 빨리 팔아야 될 이유도 없고 그냥 들고 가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기회비용을 고려하는데 좀 덜 촘촘한 거죠. 그래서 오히려 칠월 달이 지금 HLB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왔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최근에 한두 달 동안에는 여러분들 좀 기다려야 된다, 이거 너무 답답하다, 이런저런 오해들도 있는 것 같다, 여러 가지 좀 중립 혹은 부정에 가까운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칠월 달 들어오면서 일정적인 측면으로 일정 이벤트 매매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이런 것들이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을 하니까 슬슬 여러분들 준비를 할 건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한 반년 전부터 해서 중간중간에 진행은 다 했던 건데 최근에 HLB는 뭐 특별한 소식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별도의 메시지를 발송해드리지 않았었죠. 하지만 칠월 달은 제가 계속 설명드리고 있지만 HLB 운명이 결정되는 달입니다. FDA 승인보다도 지금이 더 중요한 거예요. FDA 승인 결과 발표라는 거는 어차피 이제 올해 안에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그 전에 더 높은 확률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은 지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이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때예요. 그래서 뭔가 이슈가 발생했을 때 이슈를 확인하고 영상을 녹화하고 편집하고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 시청하시고 대응까지 하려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근데 특이사항이 딱 생겼을 때, 자, 이거는 뭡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하고 문자 한 통 딱 제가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면 얼마나 깔끔합니까? 그렇죠? 뭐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해달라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 제가 노가다를 너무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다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일단 고려는 좀 해보고 있습니다. 뭐 정해지는 거 있으면 언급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쨌든 일단 에이치엘비로 지금 뭔가 승부를 좀 띄워보고자 하시는 분들 혹은 그런 의지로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요, 칠월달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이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데 있어서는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그래서 매매 전략도 제가 한번 다 세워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저도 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슈가 발생했을 때 그 이슈를 빠르게 해석하고 풀이해서 여러분들께 내용으로 보내드린다라는 거고, 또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대장주들이 급등이 시작되면 밑에 따라가는 후속주들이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나게 강세 흐름을 보여주면서 일 차적으로 얘가 올라가니까 한전기술, 우리기술 얘네들이 이 차 상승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에이치엘비가 먼저 그렇게 해서 급등이 시작된다면 그 밑에 따라갈 중후반 기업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후속주까지 같이 세트로 묶어서 편입하시면 수익을 정말 크게 땡기실 수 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한 번씩 클릭해서 꼭 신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김 대표가 주기적으로 리포트를 작성을 하는데 이것도 제 지적 자산이기 때문에 다 드릴 수는 없어요. 다 드릴 수는 없는데 HLB 주주님들은 HLB 하반기 전략서랑 하반기 황금 포트폴리오 이 두 가지 정도는 제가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만 꼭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담겨 있는 내용들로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비중 한 오 퍼센트라도 매수를 해두시면 꽤나 괜찮은 성과가 있으실 겁니다. 다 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진짜 정성 들여가지고 쓴 건데 따로 이거는 제가 또 정기적으로 공급을 하는 쪽이 있어요. 제 지식을 이런 식으로 리포트화 해가지고 정기 공급을 유료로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우리 HLB 주주님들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드릴 수 있는 거 한 요 정도니까 신청해 주신 분들께는 요것도 같이 함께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제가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 저도 같이 매매에 참여를 할 거기 때문에 저도 신경 곤두 세우고서 진지하게 매매를 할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주말인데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한 번씩 꼭 클릭해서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